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십삼 인치 two-stack tandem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천오백 니츠의 밝기와 함께 Ultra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 기술을 제공합니다. 프로모션 기술 덕분에 화면 전환이 부드럽고 에이치디알 십구와 돌비 비전을 지원하여 영상 감상 시 뛰어난 화질을 보여줍니다. 개인적으로도 이 부분에서 확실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전면 천이백만 화소, 후면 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와 리다 스캐너를 탑재하고 있어 에이알 작업에도 유용합니다. 네 개의 스피커와 스튜디오급 마이크 덕분에 영상통화나 콘텐츠 제작 시 음질이 매우 뛰어납니다. 구입처와 할인 가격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란 하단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